My baby. Can we stay so 안녕하세요. 투핑거 볼링 서하먼입니다. 오늘은 케겔 패턴 중 에펠탑이라는 패턴의 리그 플레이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오일량이 많은 패턴의 리그플레이 모습들을 많이 보여드리지 못한 것 같아서 이번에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예전에 한번 소개해드린 울프 패턴과 치타 패턴 같은 경우는 PBA 패턴으로 33피트의 가장 짧은 패턴이기도 하면서 토탈 31ml의 오일량을 가지고 있고 지금 보시게 될 에펠탑 같은 경우는 25.95ml의 오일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에펠탑의 경우 오일이 발라져 있는 정비 길이가 48피트로서 매우 긴 편입니다. 때문에 함께 플레이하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강한 훅성을 가진 공들이나 표면이 무광 처리되어 있는 샌딩된 볼들을 많이 사용했습니다. 오일이 긴 패턴에 대해, 헤비 오일에 대해 제가 어떤 작전을 세우고 어떤 식으로 대처했는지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리그 플레이 같은 경우는 항상 정비 직후라는 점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오일이 밀려있지 않은 정비 직후의 첫 게임에서 라인을 잘 잡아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 같은 경우 표면이 샌딩 처리된 슈어락을 연습 투구와 첫 게임의 볼로 선택하게 되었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게임을 시작하기 전에 표면을 아브랄론 패드로 갈아서 더욱더 마찰력을 강하게 만든 뒤 제가 사용할 라인을 계속해서 긁는 연습 투구를 했습니다. 리그 시작 직전 10분 정도의 연습 투구 시간이 주어질 때 미리 본인이 굴릴 길을 확보해놓고 미리 본인이 굴릴 길대로 파악해놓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렇게 첫 번째 게임은 슈어락으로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공 중에서 가장 훅성이 강하고 표면이 무광 처리되어 있는 슈어락이 적합한 공이라는 판단을 했습니다. 하지만 계속해서 같은 라인으로 굴리게 된다면 오히려 점점 밀리게 되고 그에 따른 변화에 대해서 예민하게 반응하고 캐치해내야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사전에 미리 작전을 하나 세워서 갔는데요. 우선 첫 번째 게임 영상을 보신 뒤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Oh my baby, got me steppin' at ya right. So I'm crazy, won't you bend that bad for nice me Beat won't stop, yeah. got your feet both of You one. get to fly with me okay. I can take you down for Never a ride, ride. I can take, ride. Ride. I take you around my life J-Walkin' through the smoke and the black And they do it by weight division. They do it by weight do it by weight division. 솔직히 말하자면, 함께 리그를 플레이하는 많은 분들이 슈어락을 끝까지 사용하는 게 좋을 거라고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만, 저 같은 경우는 두 번째 게임부터 마블 펄을 사용할 계획을 갖고 있었습니다. 마블 펄 역시 등급으로 따지자면 슈어락과 같은 하이 퍼포먼스의 볼이지만, 표면이 폴리싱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때문에 슈어락보다는 외피 반응이 조금 밀릴 수가 있어서, 에펠탑과 같은 헤비오일 패턴은 적합하지 않다라는 것이 보편적인 의견입니다. 방금 보신 것처럼 첫 번째 프레임에서 마블 펄을 잡자마자 공이 밀리면서 1번 포켓을 놓치는 모습을 보셨습니다. 하지만 저는 제 작전에 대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지난번 에펠탑 패턴에서 연습을 했을 때, 한두 게임 정도가 진행되고 나서 오일 패턴이 밀려있는 상태일 때에는 마블 펄이 정말 적합하다는 판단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게임부터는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무조건 마블 펄을 굴려야겠다, 마블 펄로 라인을 설정해야겠다라는 생각과 작전을 가지고 있었는데, 감사하게도 그 작전이 이번 에펠탑 패턴에서 모두 맞아 떨어지면서 좋은 결과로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So I'm crazy. Watch you bend that bad for me. We won't stop. Got your feet both fly You get to fly with me. Yes. I can take you down for a ride. 점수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저를 포함한 4명의 플레이어가 한 페어에서 승부를 가리게 됩니다. 즉, 세 게임을 진행하는 동안 돌아가면서 모두와 대결을 하게 됐는데요. 제가 모든 분들을 다 이기게 되었고, 시리즈 1등을 하게 되었습니다. 확실히 회전량이 많은 썸리스이기 때문에 쇼 패턴보다는 롱 패턴에서 조금 더 자신있게 플레이를 만들어 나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 게임을 끝까지 보여드리지 못해 아쉽습니다. 다음 번에 또 기회가 된다면 다른 대회 패턴들의 플레이 모습과 리그 영상들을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촬영 여건이 허락이 되고 배터리나 메모리의 문제가 없는 상태에서 좋은 영상들을 가지고 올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림 설정 세 가지는. So stepping that way so i'm crazy watch you bend that back for me